인벤티지랩의 주가가 뻘겋게 물들고 매수 신호 들어온 이후로 강한 상승을 연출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삼각 수렴되는 자리 구간에서 주가가 아래쪽으로 이탈을 해버렸습니다. 오늘 마이너스 10%의 하락 분량이 나왔는데 여러분들이 이런 것에 너무 연연해 하지 마십시오. 물론 여러분들이 이 가격 구간 근처에서 들어갔다면, 이런 저렴한 구간에서 진입하지 못했다면 지금 하락이 너무 크나크고 쓰디쓸 수 있지만 사실 여기에서 외국인들은 매수를 했습니다. 수급표를 실제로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려 보자면 오늘 어때요? 외국인 순매수했죠. 아니 그래봤자 최근 한 달 동안 외국인 순매도인데 이건 언제든지 바뀔 수 있는 부분입니다. 마음 먹으면 이만큼씩 순매수해버릴 수도 있으니까요. 실제로 이렇게 외국인들이 매수를 하는 시점에 주가가 급락이 나오는 날에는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자, 이때도 보세요. 이때도 요 날짜가 이제 6월 5일이에요. 6월 5일인데 요 음봉 캔들 요 시점부터 해서 외국인들이 매수를 했어요. 6월 5일 이 수급표를 실제로 보시면은 요때 어때요? 6월 5일 요 시점이에요. 요때 이제 얘네가 순매수를 하니까 가격이 어떻게 돼요? 오르죠. 아니 근데 뭐 찔끔 적어 올랐는데? 맞아요. 찔끔 오르는 이유는 매수 신호가 안 들어왔기 때문이에요. 즉 여러분들은 외국인들이 한동안 순매수를 며칠 이어나가는 걸 보고 이 매수 신호가 들어오게 된다면 강력한 상승 분량이 다시 한번 연출될 수 있다 라는 걸 아셔야 돼요. 왜냐면은 특별한 악재가 없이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대응을 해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 이 매수 신호는 제가 자랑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전부 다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챙겨가시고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제 우리나라 주식이 다른 나라 증시에 비해서 강세 흐름을 보이고 상법 개정들을 바탕으로 펀더멘탈 좋은 애들이 올라가고 있다. 요즘 최근에 주식시장 올라가는 것들 보면은요, 덩치 있는 애들이 되게 잘 올라가요. 뭐 카카오, 네이버, 그쵸? 왜 그럴까요? 펀더멘탈이 좋으니까 그런 거예요. 근데 인벤티지랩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재료도 있다라는 건 분명히 알고 계시잖아요. 지금 보시면은 비만 치료제 관련된 부분들 공동개발 순항하고 있다. 경구제까지 범위를 확장한다. 그러니까 점점 잘 되고 있어요. 점점 돈을 잘 벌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 우리나라가 참여를 해서 바이오 USA에 참여를 했는데 그 부스가, 한국 부스가 내년엔 2배 더 넓어질 전망이라고 합니다. 그런 상태에서 인벤티지랩은 큐라티스와 장기지속형 주사제 CDMO 설비까지 공급 계약을 체결하게 되면서 돈을 그냥 쓸어담기 시작하고 있는 중이에요. 근데 주가가 떨어진다? 이거는 외국인들이 매집을 하는 이유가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건 펀더멘탈 위주로 대응을 하셔야 된다. 얘가 적정 가격이 어디에 형성되어 있느냐. 여러분들이 적정 가격 판단하는 거 되게 우습게 보시는 분들 많은데 분명하게도 지금은 적정 가격을 바탕으로 펀더멘탈 장세예요. 자, 그걸 제가 증명을 좀 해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면은 제 계좌거든요. 제 계좌인데 이걸 왜 갑자기 띄워드리냐면 여러분들 지수가 떨어질 때 매집을 해요. 많이 떨어지는 종목들 매집하면 계속 떨어지니까 떨어지겠죠? 근데 지수가 회복이 되어감에 따라서 이렇게 급작스럽게 확 치고 올라간다고요. 저는 분명히 가치 투자밖에 안 했어요. 펀더멘탈 위주의 좋은 주식들이 급등을 해주니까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거고, 실제 볼까요? 실제 400만 원 벌었어요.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조금 조그만 계좌에 조금씩 돈을 매달 조금씩 넣어가면서 이제 만든 건데, 여러분들 보세요. 어때요? 이렇게 벌린다니까요. 얼마 되지도 않는 금액으로. 여러분들 지금 420 벌었는데 현재 평가자산 700이에요. 여러분들 얼만큼의 돈을 벌고 있는 건지 감이 오시나요? 이런 장이라니까요. 펀더멘탈 갖다가 주식을 해야 됩니다. 요즘 시장은. 그래서 여러분들, 저는 어떻게 펀더멘탈 바탕으로 가치 평가를 하고 적정 주가를 판단하고 주식을 해나가느냐, 비법을 다 가르쳐 드릴게요. 바로 이게 제가 만든 가치 평가하는 엑셀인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여기에다 종목명을 검색하시면 돼요. 삼성전자를 볼게요. 그 다음에 검색 버튼 누르시고 확인 버튼 차례로 누르시면은 5초 만에 가치 평가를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를 저작권자로 적어 놓았고요. 여러분들은 확인 버튼 한번 누르시고 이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은 여러분들 현재 삼성전자의 주가 대비해서 고평가되어 있는지 저평가되어 있는지 상태를 알려주고요. 지금 고평가되어 있는 적정 가격, 이 종목의 적정 가치를 판단해 보니까 삼성전자는 현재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분명히 강력한 호재 한 발이 나와 주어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실적이 애매하거나 적자인 기업들은 다른 가치평가 모델로 계산이 되어서 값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들이 이걸로 종목 몇 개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서 공부 정말 조금만 해보시면 주식이 금방 감이 잡히실 겁니다. 자, 우리 메디포스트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역시나 검색 버튼 누르시고 3초만 기다리시면 이렇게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 저작권자 이렇게 알림이 나오고요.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적정 주가가 16,772원이라고 나오네요. 자, 차트를 한번 볼까요? 메디포스트가 24년도 12월 16일 날 15,180원을 달성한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들이 이거 엑셀 가지고 메디포스트 검색해서 엔터 한번 치고 5초만 기다리셨으면 이 매수 신호 기점으로 해서 134%라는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에이, 이거 그냥 다 지나가고 얘기하는 거 아니냐. 그리고 왜 또 하필이면 이때가 기점이냐. 그냥 아무거나 찍은 거 아니냐. 여러분들 제 채널 들어오셔서 이렇게 메디포스트 영상 검색해 보시면은 제가 2달 전에 여러분들께 손목을 걸겠다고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린 영상이 있어요. 이 영상 보시면, 자 보세요. 10월 16일, 10월 16일에 제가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을 드려놨다라는 겁니다. 10월 16일이라 하면 요 매수 신호가 들어온 캔들 바로 다음 날짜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가치평가 돌려보고 타점 신호 뜨고 다음날 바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려드린 겁니다. 구독 누르셔야 되겠죠? 근데 제가 모든 종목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전부 올려드릴 수는 없으니까 이 엑셀 파일, 요 엑셀 파일을 여러분들께 전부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엑셀 파일 위쪽에 저작권자로 제 핸드폰 번호를 적어 놓았는데 010-5741-1740번호로 적정주가, 적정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답장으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바로 전달드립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만 누르시고 제 채널 사랑해 주시면 됩니다. 010-5741-1740번호로 적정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실 거고, 이러한 계산으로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아 나가시면 주식하시기가 상당히 수월해질 겁니다. 근데 나는 타점 같은 거 잘 못 잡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타점도 쉽게 잡을 수 있게끔 지표도 설정을 해 두었죠. 아까 메디포스트 첫 번째 업로드 날짜가 언제라고 말씀을 드렸죠? 10월 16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하루 전에 이렇게 타점이 딱 떠줬는데, 아, 나는 가치평가 같은 건 필요 없고 그냥 타점만 잡으면 된다. 어차피 테마주 위주로 주식해서 실적 같은 건 상관없다. 나는 차트로만 주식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지표를 활용하시면 되겠죠. 예를 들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수 신호 3번 들어와 주면서 주가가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이고요. 경남스틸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주가 상승해주는 모습이고요. SOS랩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들어오면서 강하게 상승을 보여줍니다. 다 타점 잡아줍니다. 물론 어느 정도 차트를 볼 줄 아시는 분이 쓰셔야 호랑이가 날개를 단 격이 될 겁니다. 역시나 010-5741-1740번호 여기다가 타점 포착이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이 지표 또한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 드릴 겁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드릴 거고, 요청을 하셨는데 제가 24시간 이내에 이 지표 그리고 엑셀 파일 전달 드리지 않는다. 그대로 112 버튼을 누르시고 저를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100% 무료로 전달 드립니다. 실제로 제 채널에 들어오셔서 이 게시물 탭을 여러분들이 클릭해 보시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저는 이거 자료 받았고 엑셀 받았고 지표 받았어요 라고 6달 전부터 290분이 댓글을 통해 트리니티 증권TV 채널 정말 투명한 채널이에요 하고 댓글로 인증을 해주시고 계세요. 뭐라고 인증을 해주시느냐, 연락을 남기니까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100% 무료로 자료를 주시더라 라고 이렇게 댓글로 인증을 해주시는 겁니다. 그 댓글 인증해 주시게 되면은 제 채널 투명성이 상당히 높게 올라가게 되면서 이 많은 분들이 제가 다른 유튜브 채널들과는 다르다라는 것을 증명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다른 채널들은 사실 연락 남기면 자료 주겠니, 문자 주겠니, 수익 내주겠니, 텔레그램방 들어가게 해주겠니, 난리 난리 야단법석을 피는데, 실제 제가 너무 궁금해서 연락을 남겨봤더니 몇 날 며칠 몇 개월이 지나도 답장조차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깨달았죠. 내가 성심성의껏 자료를 만들어서 실제 구독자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을 드리다 보면 내 채널의 진정성을 느껴주시는 분들이 많아지실 거고, 그분들은 연락을 남기셔서 100% 무료로 자료를 챙겨 가시게 될 테니, 요거는 미친 장사가 아니다. 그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실 거고 투명성이 또다시 올라가게 되니 진정성과 투명성의 선순환 과정이 일어나게 되면서 10,000명, 2만 명, 10만 명 구독자를 달성하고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게 어려운 일이 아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100% 무료로 드리는 거고, 그래서 돈 받지 않는 거니까 여러분들 그저 연락 남기셔서 댓글만 남겨주시기 바랄게요. 돈 왜 받아요? 제가 주식으로 잘 돈 벌고 있는 거 앞서서 보여드렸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연락 남기셔서 100% 무료로 챙겨가시기 바라고, 그저 댓글만 남겨주세요. 전 진짜 댓글이면 돼요. 댓글만 남겨주시고 뭐 시간 남으시면 구독도 눌러주시고, 아시겠죠? 자, 이 정도 이야기 드리고요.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고, 여러분들 스스로 대응 가능하시게끔 일목균형표 눌러서 대응 방법 알아볼게요. 이거 사실 빨간 구름 이탈하는 거 진짜 좋지 않거든요. 이 가격 반드시 지켜줘야 됩니다. 반드시 지지 필요, 이렇게 좀 적어드릴게요. 여기 진짜 중요한 구간이에요. 여기 이탈하면 절대 안 됩니다. 자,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요. 여기 뭐 이탈하더라도 이 자리는 진짜 반드시 지켜줘야 돼요. 이렇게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여기를 지켜주게 되면은 인벤티지랩이 추가적으로 사실 여기까지 단기 반등은 가능합니다. 여기서 뭐 추가적으로 더 뚫어줄지는 가치평가와 그리고 수급 붙는 거, 이슈 붙는 거, 이런 거를 통합적으로 여러분들이 바라보셔야 된다라는 부분 이야기를 좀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이 정도 이야기 드리면 사실 스스로 대응이 가능하실 거예요. 근데 만약에 스스로 대응이 가능하지 않다면 여러분들 요거는 끝까지 보셨으니까 제가 혜택을 드려야겠죠. 인벤티지 랩이라고 여러분들이 010-5741-1740 번호로 대응 필요하다 이렇게 연락 남기시면 각각의 평균 단가와 목표하시는 바에 따른 대응이 가능하시게끔 텔레그램방 초대를 통해 조치될 수 있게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혹여라도 여러분들 영상을 너무 늦게 봐서 내가 여전히 이렇게 대응을 해도 될까 하는 생각을 하고 계시는 분들 계시더라도 과거는 못 바꿔도 현재, 미래는 바꿀 수 있어요. 연락 남기셔서 동일한 조치 받으시고 대응하실 수 있기 바랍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